네. 그럼 지금 근골격계 쪽에서 불편감이나 뭐 통증이나 이런 게 느껴지는 부위 있으면 저한테 말씀해 주세요.
일단은 왼쪽 손목 요, 네, 척골 쪽이네.
네. 척골 쪽이 아프네요?
요 두 손가락 쪽으로 해가지고 바깥쪽 아픈데 요거는 한 6년 전부터 군대에서부터 그때부터 막 엄청 아픈 건 아니고 아프다 안 아프다 안 아프다 안 아프다 하는데 이게 약간 좀, 네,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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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래됐네요? 네. 그러니까 아픈 게 그냥 계속 있는 거죠. 특히나 뭐 특정 운동할 때 아픈 건가요?
체감상으로는 고중량 벤치프레스에서 또 왼쪽이랑 오른쪽 악력 차이가 좀 심하게 나는데 15 정도?
네. 네네. 네.
얘는 버티는데 얘가 좀 못 버티는 느낌?
음, 제일 심한 게 벤치프레스.
제일 심한 그거는 고중량 벤치프레스랑 EZ bar로 lateral 할 때, 네, 약간 그런 류의 손목이 이거를 잡아준 채로 미는 동작.
네. 네. Lying tricep extension 할 때. 네. 네. 네.
그래서 그러니까 지금은 괜찮습니다. 근데 특히 아플 때는 그 동작이 제일 제한이 되고, 그리고 이렇게 외전 시켜가지고 이런 동작 있지 않습니까?
네. 네. 네.
이 동작에서 돌릴 때 많이 아팠었어요.
어, 네네.
지금은 괜찮습니다. 그래서 약간 좀 달래가면서 쓴다는 표현이 맞는 것 같아요.
네.
달래고 달래고 또 괜찮다 싶으면 운동하고.
오케이. 네. 그럼 왼쪽 손목하고
손목이었고 이제 최근에 이제 팔꿈치까지 여기 좀 올라오.
왼쪽 팔꿈치 위치 한번 짚어보시겠어요?
네. 위치는 정확히 못 짚겠는데 약간 팔 운동 같은 거 할 때 굴곡이 한 중까지 나오면은
음. 네. 음.
사실 전체적으로 이렇게 오는 것 같아요.
전체적으로. 네.
근데 약간 좀 바깥쪽인 것 같아요.
네. 약간 바깥쪽에 있고.
약간 요렇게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.
네.
네. 그래서 요거는 좀 과한 그거 벤치프레스 할 때 최하단 구간 그래서 밑에 오거나
네. 네. 음.
거의 다 미는 동작에서
음. 왼쪽 팔꿈치가 지금 그렇고. 팔꿈치 지금 얼마나 되셨죠?
팔꿈치는 한 2달 정도 됐는데 근데 또 괜찮아요.
2달 정도. 왔다 갔다 하죠?
네, 괜찮아요.
네. 네네.
얘가 괜찮으면 얘도 괜찮아지는 것 같고 지금 얘가 괜찮으니까 얘가 아프면 얘도 아프고 뒤에 다른 건 아픈 데는 없고 <coughs> 한 가지 좀 약간 고민거리라고 하면 아까 4번 포즈 날개뼈가 얘 덜 뽑힌다고 해야 되나?
네네. 그 외에 뭐 다른 데는 없고요. 네. 네. 우측이. 네.
저는 다 뽑았다고 생각하는데 오른쪽이 왼쪽에서 날개뼈가 좀 잘 안 뽑히는 느낌이야.
네. 네. 음.
힘은 훨씬 있었는데 그래서 통증은 아니지만 그나마 불편감이 그 정도.
음. 음. 오케이. 네.
그거 말고는 관절이 다쳤던 적은 한 번도 없고
네.
네, 딱 그 정도인 것 같습니다.
네. 알겠습니다.
네.
물어봐야지. 왼쪽 손목 어때요?
왼쪽 손목 괜찮습니다.
괜찮아요? 고중량 벤치프레스 할 때.
요즘 벤치프레스 할 때도 네.
괜찮아요? 이번 주 괜찮으셨어요?
이번 주 괜찮아요.
저번 주에는?
저번 주도 딱히 불편한.
그렇군요.